본문을 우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 장 이십오 절부터 함께 읽을게요. 시작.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리고 오 장 일 절부터 아담이 낳은 자손들의 역사는 다음과 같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던 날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드셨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 그들을 창조하시던 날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람이라 부르셨다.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를 닮은 아들을 낳고 그를 셋이라 불렀다. 아멘. 자, 오늘의 제목은, 오늘의 설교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형상과 그 모양대로. 음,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든 사람이 누구지? 아담과 하와란 말이야. 그래서 아담을 먼저 만드셨어. 그래서 그 아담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돼. 자, 지난 시간에 어떤 이야기가 있었지? 지난 시간에 가인이 오, 지난 시간 아, 없었구나. 지난 시간 얘기를 그래서 전도사님이 조금 더 해줄게. 지난 시간에 어떤 예배가 있었냐면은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처음으로 예배를 드렸어. 그래서 가인이, 가인이 예, 땅의 소산물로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이제 아벨은, 동생 아벨은 양을 치는 사람이라서 처음 태어난 새끼 양을 데리고 하나님께 예물로 드렸어. 그렇게 예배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누구 것만 받았지? 아벨의 예물만 받으셨단 말이야. 그래서 아벨의 예물만 받으니까 가인이 열이 받은 거야. 아빠 아담 때문에 땅이 저주받아서 정말 고생고생해서 그 땅의 소산물을 얻었는데 하나님께서 아벨 예물만 받으셨어. 아벨 제사만 받았다라는 거야. 너무 너무 질투가 나서 동생을 어떻게 했는지 알아? 이렇게 돌로 동생을 때려서 죽여버렸어. 어떻게 동생을 죽여버렸어. 너희들 자매, 자매지 두 사람. 음, 언니가 동생 죽이면 돼, 안 돼? 돌로 때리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근데 너무 질투가 나서 이렇게 죽여버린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 벌을 받았어. 어떤 벌을 받았냐면 땅이 저주를 받게 됐다라는 거야.
땅이 저주를 받으면 이제 어떻게 돼? 이제 아무런 소득이 없어져. 그래서 아무런 소득이 없으니까 이제 누구한테 먹고, 먹을 걸 얻어야만 되고 엄마한테 도움을 받아야 되고 아빠한테 도움을 받아야 되고 그렇게 살아야 됐어. 그런 가운데 이제 길을 떠돌이 신세가 될 것, 길을 떠돌아다니는 떠돌이 신세가 될 것 같아서 하나님, 누가 길에서 나를 만난 사람이 나를 죽이면 어떻게 해요 하니까 하나님이 그렇지 않아. 너를 만약에 죽이는 사람이 있잖아. 내가 벌을 일곱 배나 줄 거야 하면서 보호해 주신다는 약속을 주셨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을 주셨으면서도 가인은 이제 여전히 떠돌이 신세를 하다가 나중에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보호하심을 믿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성을 쌓았어. 성을 쌓아서 이제 이 성에서 혼자 살게 됐는데, 혼자가 아니라 이 가인의 가족들과 함께 살게 되었는데, 이 성에서 이제 누군가가 공격받지 못하도록, 나를 죽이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이미 약속하셨는데 자기만의 성을 쌓아서 이렇게 살게 됐다, 됐다라는 거야. 그러다가 가인도 아내를 얻고 결혼을 해서 아이도 낳고 이렇게 살다가 이제 가인의 이렇게 후손들이 태어나는데 그 가운데 라멕이라는 사람이 태어났어. 라멕이라는 사람이 태어났는데 이 사람은 처음으로 결혼을 두 번 한 거야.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는 결혼 한 번 했어요, 두 번 했어요? 한 번 하잖아. 근데 라멕이 처음으로 성경에 기록된 거 처음으로 결혼을 두 번이나 해보는 거야. 그래서 아내가 두 명이나 돼. 두 명. 어, 아내가 두 명이야 얘는. 그래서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라멕이라는 이름의 뜻이 강한 자라는 뜻이야. 그래서 엄청 싸움을 잘했나 봐. 그래서 누군가가 이 라멕을 공격을 했대. 그래서 상처를 입었대. 그랬더니 어떻게 했는지 알아? 그 사람을 바로 죽여버린 거야. 그리고 어떤 소년이 있었는데, 어린 소년이 있었는데 막 채찍으로 이 소년을 때리다가 그 소년이 결국 죽어버린 거야. 그래서 자기를 때린 사람을 죽여버리고, 그리고 어린 친구들, 힘없는 어린 친구를 이렇게 채찍으로 때려가지고 죽여버리고, 그러놓고는 잘못을 했잖아. 사람들을 죽인 건 잘못한 거잖아. 그런데 아내에게 얘기하는 거야. 야, 가인을 죽이는 사람은 벌을 일곱 배나 받기로 했는데 만약에 누군가가 나를 죽이잖아? 그럼 벌을 칠십칠 배나 줄 거야. 가인에게 약속해 준 건 누구야? 하나님이란 말이야. 근데 라멕은 자기가 하나님도 아니면서 오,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말을 해버린 거야, 사람들한테. 나 죽여봐. 그럼 벌을 칠십칠 배를 줄 거야. 되게 교만한 생각을 했던 거야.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이렇게 가인의 후손들이 이렇게 나쁜 짓을 할 때 하나님은 어떤 계획을 하셨을까? 하나님이 바로 아담, 아담과 똑 닮은 셋이라는 친구를 이렇게 낳아주신 거야. 그래서 아담이 고백하기를 어, 셋이라는 애는 어, 셋이, 셋은 아벨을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아이야라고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그래서 이 셋이 하나님의 아, 이 셋이 아담의 형상을 닮았잖아. 근데 아담은 누구의 형상을 닮아서 만들었지? 어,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단 말이야. 맞지? 그러면은 아담의 형상을 따라서 셋을 만들었다면, 아담의 형상을 따라 셋을 만들었으면은 셋은 누구의 형상을 닮은 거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셨을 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은혜의, 은혜의 세상을 다시 이 셋으로부터 시작해야지라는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 그래서 이 셋을 이렇게 하나님의 형, 아, 아담의 형상을 닮았다라고 이렇게 성경에 기록한 거야. 이것을 모세 할아버지가 기록했어. 아, 이때부터는 원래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아담을 통해서 계획하셨던 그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계보를 이어줄 사람이 바로 이 셋이라고 생각했던 거야. 그런데 그 셋의 아들이 에노스인데 이 에노스 때부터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대. 무슨 뜻이지? 예배를 했다라는 거야. 가인과 아벨이 예배를 했는데 그 이후에는 사람들이 예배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야. 예배를 하지 않다가 에노스, 셋의 아들 에노스가 태어나니까 그제서야 이제 에노스와 함께 사람들이 이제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야. 여호와 하나님을 불렀다라는 거야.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하고 예배를 드렸다라는 그런 뜻인 거야. 그런데 이 에노스 다음에 이제 아담의 후손들을 성경책 창세기 오 장에 쭉 기록하고 있어. 그 성경책 오 장에 쫙 쭉 기록하고 있는 것들이 이렇게 처음에는 어, 게난이라는 에노스의 아들을 기록했는데 게난은 어, 창을 가진 자 이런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 그리고 이 마할랄렐이라는 사람이 이제 게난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마할랄렐은 마할랄이 찬양하다는 뜻이고 엘은 하나님을 말해. 그래서 하나님께 찬양하다라는 거야. 이렇게 사람의 이름을 그 이름의 의미를 가진다라는 것은, 그 이름을 붙여줬다는 것은 그 시대에 그런 의미를 가진 행위들이 있었다라는 걸 의미해. 무슨 뜻이냐면은 게난이 태어났을 때는 그 사람들이 창을 가진 사람, 창을 던, 창을 제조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게난에게 어, 창을 잘 가지고 노는구나 라고 이렇게, 아니면 창을 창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라 라는 이런 의미로 이렇게 이름을 붙여줬다는 건데, 그러면은 그 시대에는 이미 창을 가진 시대였다라는 거야. 그런데 또 마할랄렐을 낳았을 때는 하나님께 찬양하다라는, 그러면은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잖아, 그 시대에. 그래서 그 시대에는 하나님께 찬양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우리 마할랄렐도 하나님께 찬양하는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이 마할랄렐을 마할랄렐의 이름을 그렇게 붙였다라는 거야. 그런데 마할랄렐의 나이가 몇 살이지? 팔백구십오 세까지 살았어. 우리 친구들 몇 살이야? 열 살, 열두 살 그것밖에 안 되잖아. 그럼 팔백구십오 살이면 거의 구백 살이잖아, 맞지? 엄청 오래 산 거야. 전도사님 나이가 전도사님 나이가 저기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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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 안 돼. 엄청 차이 나는 거야. 그렇게 팔백구십오 세를 살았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선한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장수할 수 있고 오래 살 수 있고 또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대로 살면 어떻게 돼? 어, 빨리 죽을 수도 있고 잘못된 길을 가겠지. 어, 그럼 어떻게 돼? 예를 들어서 뱀이 뭐라고 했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선악을 알게 될 거라고 얘기를 하면서 유혹을 했단 말이야. 그렇게 유혹을 했을 때 하나님의 뜻은 뭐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않는 것. 왜? 먹으면 죽으니까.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대로 살면 어떻게 돼? 반대대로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니까 사람들이 결국 죽게 되잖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대로 살면은 빨리 죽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키면서 살게 되면 오래 살 수 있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마할랄렐이 팔백구십오 세야. 그럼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켰던 것 같아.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듣고 하나님을 찬양했던 사람이라는 거야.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거야. 태어났을 때 그런 삶을 살아라 말하고 그런 삶을 삶대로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팔백구십오 세 긴 나이를 살았던 것 같아. 그 다음에 태어난 사람이 마할랄렐의 아들 야렛인데, 이 야렛은 아빠가 하나님께 찬양하는 사람이었는데 그것을 그대로 계승했으면 좋겠다라는 이름으로 계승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야렛이라고 붙였어. 그런데 나이가 몇 살이지? 아빠보다 더 많이 오래 살았어. 구백육십이 살. <gasps> 엄청 많이 살았지. 어, 성경에서 이렇게 많이 산 사람이 몇 사람 안 돼. 그리고 또 더 많이 산 사람도 있다 나온다. 이렇게 구백육십이 세를 살았다는 것은, 어, 구백 살 넘게 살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사는 그런 아빠의 삶대로 그대로 이것을 계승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 그리고 이 야렛의 아들이 누군지 알아? 에녹이야. 에녹 아는 사람?
오, 에녹아. 오, 에녹 알아. 오, 에녹의 이름의 뜻은 뭐냐면 에녹의 이름은 전수자야. 할아버지가 누구였지? 마할랄렐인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었어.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구백 살에 가까운 나이를 살았단 말이야. 그런데 그것을 그대로 계승했던 사람이 아들 야렛이야. 에녹의 아빠야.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그대로 계승했던 아빠를 닮아서 그 모든 은혜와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을 그대로 전수받은 사람이 누구다? 에녹이야. 어, 근데 에녹은 왜 삼백육십오 세밖에 못 살았어요? 왜 그렇지? 어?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할아버지가 살았고 아빠도 그걸 그대로 계승했고 아들 에녹도 그대로 전수받았는데요. 왜 나이가 삼백육십오 세밖에 안 돼요? 왜 그럴까? 음, 전수를 받았는데 하나님께서 에녹이 너무 사랑스러웠던 거야. 그래서 하나님 나라로 데려간 거야. <gasps> 우와, 대박. 여기서 엄마 아빠 찬양하는 사람, 엄마 아빠 찬양하는 거 들어봤다. 오, 오, 많다. 할아버지 할머니 찬양하는 거 들어봤다. 오, 많다. 우와. 그럼 너희도 너희도 에녹처럼 될 수 있어. 와, 좋겠다. 오, 이야. 이렇게 에녹은 짧은 나이를 살았던 게 아니야. 삼백육십오 세도 지금 우리, 우리 할아버지가 칠십 몇 세에 돌아가시고 할머니가 구십 몇 세에 돌아가셨단 말이야. 그러면 에녹이 삼백육십오 세면 엄청 오래 살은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이에 하나님에게 직접 데려감을 받은 첫 번째 사람이라는 거야. 응? 옛날에는 하나님이 에덴 동산뿐만 아니라 지금처럼 오염된 나라, 나라들이 아니라 엄청 깨끗하고 엄청 맑은 물도 있고 깨끗하고 신선한 야채들과 좋은 것들만 만들어 놓으셨을 거 아니야, 맞지? 그런데 사람들이 선악을 알게 됐어, 맞지? 선도 알고 하, 악도 알았어. 하나님의 말씀도 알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것도 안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돼? 그러니까 잘못된 것을 계속 만들어내고 막 공장에서 매연이 나오고 공해가 나오고 오염된 물이 나오고, 그러니까 이 세상이 점점 안 좋아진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이 세상에 사람들이 점점 수명이 단축되는데, 근데 그 이유가 다음 주에 나와. 정확한 이유는 나중에 노아 시대 때 큰 홍수가 일어나잖아. 온 세상이 다 물에 잠기잖아. 그 이유가 나와. 그때 하나님께서 사람들은 이제 백이십오 세밖에 못 산다고 얘기를 해. 어. 그래서 그때 나이가 확 줄어들었어. 음, 자, 그때는 가서 또 얘기를 해주고, 이렇게 에녹이 갔는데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다가 세상에서 사라졌다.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셨기 때문이다. 왜 데려가셨다고?
어, 사랑스러워서. 왜 사랑스러웠을까? 하나님과 동행. 동행은 하나님과 항상 같이, 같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다라는 거야. 하나님이 이쪽으로 가자 이러면 어, 에녹은 따라갔고, 하나님이 오늘 예배하자 이러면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이 오늘 너의 찬양 소리가 듣고 싶다 하면 찬양을 했고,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거야. 어, 할아버지 때부터 그런 삶을 살았는데 할아버지랑 아빠랑 에녹까지 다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야. 얼마나 이뻐 하나님이. 그래서 에녹이 너무 이뻐가지고 너무 사랑스러워서 하나님 나라로 바로 데려가 버렸어. 와, 좋겠다 맞지? 오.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할아버지 할머니 찬양하는 사람들도 있고 엄마 아빠도 찬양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에녹처럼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어. 와, 행복하겠다 맞지? 그렇게 어, 에녹이 그렇게 하나님 나라에 데려갔는데 에녹도 아들을 낳았을 거잖아. 에녹의 아들이 이름이 므두셀라야. 므두셀라 몇 살 살았어? 구백구십육 세. 와우, 대박. 제로래 살았어, 이 세상에서. 거의 천 살 사는 거야, 천 살. <laughs> 우리는 백 살도 살기 힘들잖아. 근데 천 살을 살았대. 천 살 가까이. 그러면은 구백구십육 세를 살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을까 안 지켰을까? 지켰단 말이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는데 구백구십육 세까지도 살았는데 므두셀라 이름의 뜻이 뭐지? 다 같이 읽어볼까? 어, 창을 던지다, 심판하다는 뜻이 돼. 무슨 뜻인지 알아? 므두셀라가 건강이 안 좋아져서 죽은 게 아니야. 므두셀라가 누군가가 뭐 공격을 받아서 다쳐서 라멕같이 살인자가 살인을 해서 죽은 게 아니야. 언제 죽었는지 알아? 노아의 홍수 때 죽은 거야. 그러니까 므두셀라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께서 이제 어, 나쁜 사람들도 있었잖아. 라멕과 같은 나쁜 사람들이 있었잖아. 그런 하나님 말씀도 안 듣고 마음, 예배도 안 하고 찬양도 안 하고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져서 하나님께서, 그리고 더 심각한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이 땅에 심판을 내려야겠다. 그 이야기가 다음 주 나올 거야. 그래서 심판을 내려야겠다. 물로 이 온 세상을 다 쓸어버려야겠다. 그래서 모든 생물을 다 죽여야겠다 라고 했던 그 결심이 므두셀라가 태어날 때였던 것 같아. 그래서 그때 창을 던지다, 심판하다라는 뜻의 이름을 주고 므두셀라가 딱 죽던 해가 언제다? 홍수가 있었던 해다. 그래서 므두셀라는 건강 때문에 죽은 게 아니라 홍수가 없었으면 천 살 넘게 살았을 거야. 음. 그러니까 맞지. 아, 조금만 사 년이면 어, 금방인데 맞지. 아깝다 맞지. 어, 그 다음에 므두셀라는 잘 들어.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의 아들 라멕을 낳았어.
그리고 므두셀라는 라멕을 낳은 후에 칠백팔십이 년을 더 살았어. 자, 이게 다음 주 문제야. 다음 주 문제. 다음 주 퀴즈 정답이 여기 있어. 잘 들어야 돼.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다. 므두셀라는 라멕을 낳은 후에 칠백팔십이 년을 더 살았다. 오, 메모해도 돼. 메모해도 돼. 그리고 아들 라멕은 몇 세를 살았지? 읽어봐. 칠칠칠을 살았어. 아까 근데 라멕은 라, 므두셀라는 라멕을 낳은 후에 몇 년 살았다고? 여기 적혀 있잖아. 칠백팔십이 년. 그러면은 라멕은 몇 살을 살았다고? 오, 뭐가 더 높지? 잘 생각해봐 나중에. 자, 그게 다음 주 퀴즈의 정답입니다. 자, 그리고 라멕은 아까 라멕이라는 이름 듣지 않았어 우리? 아까 언제 들었더라? 오, 라멕 맨 처음에 나왔잖아. 어, 살인자, 살인자. 첫, 최초로 두 번 결혼한 사람. 그 사람이 라멕인데 이 므두셀라의 아들 이름도 라멕이야. 그 이름의 뜻이 강한 자야. 그래서 이 강한 자는 칠백칠십칠 세까지 살았는데 이 아빠는 므두셀라는 라멕을 낳은 후에도 칠백팔십이 년을 살았단 말이야. 칠백칠십칠이 더 많아, 칠백팔십이가 더 많아. 칠백팔십이가 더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빠가 더 오래 살았어, 라멕이 더 오래 살았어? 아빠 므두셀라가 더 오래 살았어. 왜? 라멕은 자기가 강하다 생각한 거야. 그래서 라멕은 이 어떤 라멕인지 모르지만 이 이탈리아의 대성당에 가보면 라멕이 화살에 맞아 죽어 있는 그런 이 벽화가 벽 벽화라 그러나 뭐라 그러죠? 그런 것들이 있대. 어, 이게 라멕 이름이 적혀 있어 가면 성당에. 근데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몰라. 그러니까 라멕을 묘사한 게 이렇다라는 거야. 라멕은 자기가 강하다라는 이름을 가졌어. 그래서 싸움도 잘했을 것 같고 사냥도 잘했을 것 같고 사람들을 어, 전쟁에, 전쟁 같은 걸 하면은 항상 이기고 그랬을 거야. 그러다가 그렇게 막 싸움을 잘하고 싸움을 많이 하고 이러면 어떻게 돼? 누군가에게 공격을 받아 죽을 수 있잖아. 아무리 강하다 하더라도 활을 쏘면 어떻게 돼? 죽을 수 있잖아. 그래서 라멕은 아마 활을 맞아서 죽었을 거야 라고 이런 스토리가 있다라는 거야. 이거는 성경에 있는 이야기는 아니야. 하지만 라멕은 이런 삶을 살았대. 그리고 라멕이 드디어 노아라는 아들을 낳게 됐어. 어. 라멕이 노아라는 아들을 낳게 되고 노아가 오백 세 되던 해에 하나님께서 노아를 불렀어. 야, 너 내가 이제 이 세상 심판할 거니까 이제 방주를 지어라 라고 하면서 이제 노아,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노아랑 노아 가족들을 구원해야겠다라는 그런 계획으로 하나님은 이제 이 세상을 심판하기 전에 노아에게 약속을 주시는 거야. 누구랑 약속했다고? 하나님과 동행했던 노아랑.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그럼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우리 친구들 오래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돼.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 적혀 있지? 성경책에 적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성경책에 적혀 있는 대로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적혀 있구나 이러면서 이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지? 행복하게 살 수도 있고 오래오래 살 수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엄마 아빠 중에 성경책 잘 안 읽는 사람 있잖아. 엄마, 아빠, 전도사님이 그러는데 성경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오래 못 살 수도 있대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엄마 아빠 빨리 죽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면 엄마 아빠랑 같이 성경 말씀 읽어야 되겠어, 안 읽어야 되겠어? 읽어야겠지. 맞아. 오, 그런 삶을 살길 바랄게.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드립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 따라가고자 합니다. 하나님 말씀 좀 더 가까이하며 말씀대로 살기 소망합니다. 그 말씀 증거하며 살겠습니다. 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 이 성경에 기록된 이 이름대로, 그 이름의 의미대로 우리 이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그 시대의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의 삶대로, 때로는 하나님께 찬양하는 삶, 그리고 그 찬양하는 삶을 그대로 계승하는 삶, 그리고 그 찬, 찬양을 찬양하고 계승하고 그것을 전수받는 삶, 그런 삶을 이 계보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아담의 계보대로, 셋의 계보대로, 에노스의 계보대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보람세종시민교회 어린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 아이들의 입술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더 많이 늘어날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을 사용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이 가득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